안녕하세요. 진보당 강성희 의원입니다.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에 대통령의 말이 달라졌습니다. 민생 최우선, 소통, 반성, 국민이 늘 옳다. 이런 얘기 못 들어봤는데 말이 달라졌죠. 그러면 행동까지 달라졌을까요? 제가 보기엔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부자들에게는 세금을 이십조 원이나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 부실에 따라서 건설업자와 저축은행에게는 이십오조 원이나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대통령은 이백사십구억 원 해외 순방 비용을 다 쓰고 나서도 삼백이십구억 원을 추가로 가져갑니다. 허리띠 졸라매자는 말은 왜 늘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만 합니까? 재원을 어디에 쓸지는 정치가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보당은 가장 어렵고 고달픈 분들에게 돈을 쓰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메가서울 총선 전략으로 내놓았는데요. 어, 총선으로는 좋을지 모르지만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음 세대를 죽이게 될 것입니다. 정치꾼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고 진정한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고 하는데 전혀 맞지 않은 얘기입니다. 지방 분권이 핵심입니다. 차라리 서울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앞으로도 더 얘기를 드리고 지금은 이제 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더 벌기 위해서 더 오래 일해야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국민들 살림살이부터 챙기는 것이 민생 아니겠습니까? 치킨집 정리하고 택배 일을 하는 아버지, 그리고 요양보호사 일을 하루에 세네 시간씩 하는 어머니, 포트폴리오를 쌓아가면서 재능마켓 플랫폼을 통해서 일감을 찾는 프리랜서 첫째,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공공기관에 취업 준비를 하는 둘째, 우리 주변에 있는 보통의 가족입니다. 이분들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버는데 왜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을까요? 이 가족들 죄다 비정규직입니다. 대한민국 경제활동 인구 이천이백만 명 중에서 절반을 넘어섭니다. 이런 국민들 살림살이 나아지게 하는 것이 진정 민생 아니겠습니까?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국민의힘에서 꼼수정당 운운했던 얘기는 조정훈 의원을 국민의힘이 영입을 했는데 이런 꼼수정당 운운하는 것은 맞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위성정당을 만들면 안 된다라는 뜻을 피력해 주셨습니다. 이번 국회에서는 절대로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겠다는 합의를 여야가 같이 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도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약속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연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국민연금 불안합니다.
돈을 더 내고 더 받을 건지 아니면 내가 좀 더 늦게 받을 건지 등등 국민연금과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 중요한 얘기가 빠져 있습니다. 당장 내는 보험료 부담에 국민연금에 가입하지도 않고 또는 가입이 되었어도 보험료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사람들을 모든 일하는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래 국민연금을 처음 만들었을 때에는 정규직 노동자들을 모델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더 많고 특히 청년들은 처음 경제활동을 시작하면서 비정규직으로 시작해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일정한 나이가 되면 국민연금에 자동으로 가입하게 되고 그리고 초기에는 국가가 대신 보험료를 내주는 방안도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보당은 그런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나라에서 꼭 필요한 예산 이걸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죄다 다 삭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민들과 소비자, 소상공인들에게는 단비와도 같은 예산이 있습니다. 지역화폐 예산인데요. 이 예산을 작년에도 그리고 올해도 지금 정부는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작년에 국회에서 겨우 다시 일부를 복원했는데 올해 또다시 정부는 전액 삭감을 했거든요. 이런 문제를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세금을 육십조 원이나 못 걷게 됐습니다. 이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지방정부가 이 세금을 못 걷었습니까? 아닙니다. 중앙정부가 세금을 못 거둔 겁니다. 특히 부자들에게 세금 깎아주느라 못 거둔 겁니다. 그런데 그 피해는 어, 전체 국민들이 다 지게 생겼습니다. 지역에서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심지어는 지역아동센터의 사회복지 예산이 지금 깎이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이번 예산국회에서 다시 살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꼭 국민의힘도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다당제 만드는 길은 저희 같은 진보당 같은 당이 국회의원이 많이 들어가면 다당제 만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윤석열 정부 지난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고 국회의원이 야당이 백팔십 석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폭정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당만으로 이 폭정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진보정당 그리고 여성, 청년, 모든 사회적 약자들이 함께 국회에 들어와야만 어, 윤석열 정부의 폭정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내년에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릴 말씀도 좀 있는데요.
택배기사, 배달 라이더는 특수고용 노동자라서 진짜 사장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진짜 사장을 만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파업은 도리어 더 줄어들고 어, 이 사람들 스스로 자기의 어떤 권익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세상 꼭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가계부채 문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입니다. 가계대출의 절, 절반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대출을 받아서 집 사려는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러니까 또 집값이 또 올라갑니다. 이 집값과 대출, 이 두 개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어렵게 보냈던 자영업자들을 이제 껴안아야 합니다. 이 자영업자들이 어, 낼 수밖에 없었던 빚, 이것을 국가가 책임지지 않으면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요. 한 가지는 부동산 폭탄 돌리기를 이제 멈춰야 합니다. 그 책임이 윤석열 정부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를 살려야 합니다. 이 또한 정부가 나서서 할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말씀드렸다시피 가계 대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은 부동산 거품 때문이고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고 이것 때문에 정권도 교체됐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아직도 많은 고-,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윤석열 정부의 시대이고 윤석열 정부가 이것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데 앞서 정의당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집값을 올리려는 정책을 쓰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특히 지금 나오고 있는 김포시 논란만 봐도 계속 집값이 들썩들썩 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해서 가계부채 폭탄이 터진다고 하면 망국의 길로 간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국민의힘이 이런 논란을 잠재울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정책을 내놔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 두 당이 지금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면 예를 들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가계부채 폭증하지 않았냐, 그것에 대해서 왜 반성하지 않냐 이런 얘기하고 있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그래서 정권을 내놨습니다. 그것 때문에. 근데 지금 이제 이 책임은 윤석열 정부에게 넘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했던 그 정책을 그대로 따라한단 말입니까? 그럼 당연히 가계부채를 낮추고 부동산 가격을 낮추는 정책을 써야 되는데 지금 계속 우리 의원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국민의힘도 역시 계속 가계부채를 늘리는 방향으로 정책을 쓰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계속해서 과거 문재인 정부는 이랬다 저랬다라는 얘기를 이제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이제는 국민의힘이 윤석열 정부가 이 부동산을 어떻게 안정화시킬 것인지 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 요새 윤석열 대통령이 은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은행 얘기를 안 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어, 은행에 이자 갚느라고 서민들이 은행의 노예가 되고 있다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럼, 그런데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은행을 비판하고 나서고 있지만 실제로 은행들이 그렇게 어, 만들도록 한 것이 관리 감독을 하지 않은 윤석열 정부의 책임이라는 생각은 왜 하지 못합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윤석열 정부가 이 은행에 대해서 더 철저하게 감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삼 년이 넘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정말 힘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보자. 조금만 더 버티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영업시간 제한해라, 테이블 간격 제한해라, 테이블당 인원도 제한해라 라고 하는 정부의 조치에도 성실히 따랐습니다. 매출이 절반으로 삼분의 일로 사분의 일까지 떨어졌고 심지어는 가맹점에 위약금 낼 돈이 없어서 폐업하지 못하는 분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정부는 손실보상금 몇 푼 쥐어주고 나서 이분들에게 빚내서 알아서 각자 도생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빚이 지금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서 자영업자들에게 부채 폭탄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런 자영업자들의 부채 폭탄을 책임지는 것은 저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윤석열 정부에서도 새출발 기금으로 해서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십오조 원 정도를 쓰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약 십육 퍼센트 수준밖에는 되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지원 기준을 너무 깐깐하게 맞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에는 정책자금의 만기 연장 그리고 상환 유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영업자가 감당했던 이 부채에 대해서 원금을 감면하고 조세채권 면책 등을 포함한 과감한 채무조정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채무조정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일부에서는 도덕적 해이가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투기에 편승해서 한몫 잡으려고 했던 금융회사 그리고 건설사들한테는 이십오조 원이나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제 가장 어려운 이 중소 영세 자영업자들에 대해서 신용 대사면을 꼭 해야 됩니다. 네, 급전이 필요한데 신용 점수가 안 돼가지고 이런 청년을 대상으로 해서 연 이자를 삼천 퍼센트를 받고요. 성착취물 유포 협박까지 하는 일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동안에 정부가 운영하는 정책금융은 기업과 돈 있는 사람들에게 맞춰지고 있습니다. 은행과 대기업에는 수십조 원 규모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정말 돈을 빌릴 수 없는 사람들이 대부업으로 간 분들이 있습니다. 일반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질 않으니까요. 이 사람이 일 년에 약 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빌려간 돈의 규모가 약 십육조 원 정도가 됩니다. 바꿔 말하면 정부가 십육조 원만 있으면 백만 명의 정말 어려운 서민들에게 싼 이자로 돈을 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정책금융이라고 생각하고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이 길에 같이 나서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를 견제하고 대안을 제시해야 할 국회와 야당이 국민들 보시기에 한참 부족합니다. 윤석열 정부에 맞서 강력한 목소리를 내라는 국민의 명령에도 제대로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민생 경제 파탄에 쓰러져가는 국민들 앞에 제대로 정치를 바로 세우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진보당은 평범한 사람들의 살림살이에 집중하겠습니다. 장시간 노동과 과로에 내몰리는 사람들, 쌓이는 은행 이자에 한숨만 나오는 사람들, 이분들 옆에 진보당이 있겠습니다. 경제가 어렵다면서 민생 예산을 다 줄이는 정부와 여당은 믿을 수 없습니다. 정부가 돈을 쓰지 않으면 서민들은 빚더미에 올라앉게 됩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